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리톤 조용훈이래요. <laughs> 아, 벌써 4주차 프로그램이 됐어요. 그죠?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그리고 영상도 잘 보고 계시죠? 예, 오늘도 TEA 교육 4주차 프로그램 멀티 인재가 되기 위해서 또 저희가 교육을 받아야 되는데, 오늘은 특별히 3D 프린팅을 배우기 위해서 저희가 강원대학교 스타트업 큐브 메이커 스페이스에 왔습니다. 와! 프로그램을 통해서 멀티 인재로 저희가 또 거듭날 텐데, 오늘은 조합 패밀리뿐만 아니라 여기 두 멋있는 잘생기고 똑똑하게 생겼어요. 형 그리고 오빠 두 분과 함께 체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여러분? 네. 준비됐죠? 네. 자, 그럼 오늘은 뭘 배운다 그랬죠, 우리가? 3D 프린팅. 그렇죠, 3D 프린팅. 그럼 배우러 한번 출발해볼까요? 하나, 둘, 셋 하면 출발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출발! 자, 얘들아, 오늘 우리 3D 프린팅을 위해서 가르쳐주기 위해서 강원대학교 이광호 교수님께서 우리를 가르쳐주신다 했거든? 자, 우리 교수님 소개할 때 박수 한번 하는 거야. 자, 교수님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 강원대학교에 있는 이광호라고 합니다. 먼저 저희 강원대학교 메이커스페이스를 방문해 주시는 걸 환영하고요. 간단하게 강원대학교 메이커스페이스 소개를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강원대학교 메이커스페이스는 강원 지역에서 이런 학생들이나 주요 지역에 있는 기업인들이 어떤 것을 만들거나 아니면 자기의 생각을 갖다가 직접 구현해 볼 수 있는 공간으로 24시간 동안 개방이 되어 있어요. 일반적으로 많은 대학생들이나 대학원생 또는 기업체분들이 와서 직접적으로 어떤 것을 설계도 하고 3D 프린터로 출력도 해보고 다양한 것들을 만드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에게는 처음 낯선 공간이지만 요즘은 많은 대학생들이 이 공간을 공부할 때도 그렇고 아니면 자기가 뭔가 어떤 생각만 났을 때 직접 구현해보고자 할 수 있는 실습 공간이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가 되죠?
네.
간단하게 제가 그러면 우리가 3차원 프린팅이라는 걸 아마 처음 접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이론적으로 좀 설명을 짧게만 드릴게요. 자, 우리가 이 3차원 프린팅을 하려는 생각 중에 가장 핵심인 것은 이건 것 같아요. 내가 원하는 것을 언제 어디서나 직접 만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목표인 것 같아요. 여기 보여드리는 하나의 그냥 예제인데요. 여러분 보게 되면 거북이잖아요. 이것도 3D 프린터로 만든 건데 마치 날아가는 거북이처럼 구현이 되죠. 보면 색깔이 전부 다 틀리죠.
네.
부품 하나하나를 3D 프린터로 다 출력을 해서 조립을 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장난감을 직접 만들 수도 있고 거북이가 아닌 자동차도 만들 수 있고 비행기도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내가 원하는 것을 언제 어디서나 가장 중요한 게 직접 만들 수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해 가죠?
네.
우리가 처음에 1차원이라는 거는 뭐냐면 점이나 선이 1차원이에요. 예를 들면 우리가 선을 이렇게 그으면 1차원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쵸? 이렇게 하나만 가 있는 거. 그런데 제가 선을 하나 더 만들고 싶어요. 어떻게? 공간을 만들었죠. 그쵸? 이럴 때는 선들이 모여서 어떤 면이 만들어졌죠. 우리가 이것을 2차원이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집에서 레이저 프린터나 잉크젯 프린터로 쓰는 거는 2차원 프린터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 가죠? 없가죠? 네. 자, 그러면 3차원 프린터는 뭐냐면 좀 전에 만들었던 우리가 2차원적인 도형에서부터 3차원적으로 뭔가 입체적으로 만드는 걸 우리가 3D 프린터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해 가죠? 네. 그래서 종이 같은 경우는 어떻게 여러분 출력을 하면 한 번에 쭉 나오잖아요. 근데 3D 프린터는 간단하게 생각하는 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만약에 바닥이 있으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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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아 올라가는 방식으로 출력이 된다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3차원이라는 게 이렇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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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개념으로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이 제가 간단하게 몇 가지를 준비해 봤는데, 첫 번째 도면 그리기를 할 겁니다. 도면 그리기를 왜 하냐면 내가 원하는 것을 뭔가 만들고 싶잖아요. 그거를 우리가 손으로는 쓸 수 있지만 지금은 컴퓨터에다 할 거예요. 그래야지만 컴퓨터를 가지고 언제든지 우리가 수정도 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모양이나 내가 원하는 형태에 따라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컴퓨터에다 도면을 그릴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생소한 용어인데 3D 프린터를 출력을 하려면 여러분 꼭 기억해 두세요. STL이라는 파일로 변환을 해야 돼요. 알겠죠? STL 파일만 3D 프린터에서 인식을 해요. 그래서 저거를 변환을 해 놓은 상태에서 출력을 해야지 우리가 설계한 또는 우리가 그린 도면이 그대로 출력이 되는 겁니다. 이해 가시죠? 그래서 여러분한테는 오늘 도면도 그려볼 거고 STL 파일 변환도 해볼 거고 간단하게 3D 프린팅 출력도 해볼 거예요. 알겠죠? 혹시 질문 있을까요, 여기서?
저희 STL 파일이 어떤 파일인지 처음 들어봐서.
예. 아, 원래 영어 약자로는 stereolithography라는 단어의 약자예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 훈민정음 보면 우리가 활자 인쇄라 그러죠. 한 개 갖다 놓고 계속 찍어내서 똑같은 책을 여러 개 만들죠. 그런 기술을 우리가 stereolithography라 그래요. 그러니까 석판수리라 그러는 건데, 그런 의미에서 3D 프린터는 어떻게 돼요? 우리가 종이에 찍어낼 때는 잉크로만 보지만 찍어낼 때 아래 판은 입체적으로 만들어 찍어낼 수 있죠. 그래서 3D 프린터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입체화를 만들기 위해서 약자로 STL 파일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약속이에요. 모든 사람들의 약속. 여러분 이제 도면 그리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도면 그리기는 여러분 이름표를 한번 직접 출력을 할 수 있게 3D 프린터로 출력을 해볼 건데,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의 이름을 써보고 그걸 과정을 도면 그리기라고 제가 명칭을 좀 짓겠습니다. 알겠죠?
아마 여러분 보면 되게 아이콘이 복잡하잖아요. 근데 여러분이 3D 프린터를 하기 위해서는 도면을 정말 잘 그려야 되기 때문에 많이 어려운 아이콘도 보이고 영어로도 되어 있지만 차분하게 하나하나씩 따라하면 어렵지 않고, 또 여러분이 정말로 많은 연습을 해야지만 훌륭한 도면을 그리고 또 훌륭한 도면을 만들 수 있어야지만 여러분이 훌륭한 출력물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차분히 한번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보면 이제 제가 컴퓨터에서 천천히 말씀드릴게요. 여기 보게 되면 파란색 네모가 보이시나요? 여기 제가 좀 아이콘 있죠? 자, 제가 한번 먼저 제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를 클릭을 해서 지금 동시에 4개 화면이 움직이는 거예요. 여러분 보이죠? 예.
네.
자, 제가 하나 찍고 이렇게 하면 벌써 사각형이 만들어졌죠. 2차원이 만들어졌잖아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이 해주셔야 될 게 뭐냐면, 여기 보면 깜빡이는 커서가 깜빡이죠. 여기서 여러분이 만들고자 하는 도면의 크기를 만들어줘야 돼요. 근데 이 일반적으로 이제 여러분이 대학생이 되거나 도면 그리는 연습을 많이 하면 여러분이 학교에서 쓰는 센티미터보다는 밀리미터 단위를 많이 씁니다. 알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간단하게 30mm라는 걸 하면 숫자가 벌써 바뀌면서 넓어지지요? 그 다음에 엔터 치고 다시 10. 가로 세로 높이를 제가 지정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엔터 치고 5 라고 치면 여기 새로운 어떤 네모난 입체 모양이 생겼죠. 그렇죠? 다 된 친구들은 여기를 보면 여러분 마우스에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고 여기다 두 번째 화면에 놓고 움직여 보시면 여러분이 보는 관점에 따라 입체적으로 모양이 바뀔 겁니다. 마우스를 오른쪽 클릭하고 돌리시면 돼요. 되죠? 다른 화면도 여러분 보게 되면 마우스를 하게 되면 여러분이 각각 보는 관점에 따라서 모양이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지금 한 거는 어떤 거냐면 이름표의 크기를 한 거랑 마찬가지예요. 어떤 이름표의 크기가 만들어진 거죠. 자, 이름표의 크기가 만들어졌으면 그 다음에 뭘 하면 되겠어요? 여러분의 이름을 써야 되잖아요. 자, 여기서 보게 되면, 자, 영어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 학생들 좀 보고 하시면 돼요. solid라는 곳에 가면 한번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중간쯤에 텍스트라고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왔나요? 자, 그 다음에 텍스트를 한 다음에 이렇게 이름이 뜰 거예요. 여기 영어로 써 있는 부분에 본인들의 이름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강원대학교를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글자체는 여기 클릭하셔서 휴먼 등군 헤드라인이라고 좀 굵은 글자체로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글자를 크게 보거나 작게 할 때는 컨트롤 키를 누르고 이 스크롤 볼을 올리면 이렇게 확대해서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름을 다 썼을까요, 여러분?
네.
자, 그러면 자, 마우스를 또 다시 한번 잡아주세요. 마우스를 잡고 왼쪽을 클릭한 상태에서 자기 이름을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그러면 노란색으로 바뀔 거예요. 됐나요?
네.
지금 한 거는 제가 이름에 대해서 이제 크기를 지정을 할 건데, 여기 보면 여러분 좀만 내려오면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를 요 지금 아래에서 네 번째 거를 클릭을 한번 하시면 이름에 갖다 대시면 제가 하는 거 보세요. 이름에 두 군데를 찍으면 글씨를 제가 크게 만들 수가 있어요. 자, 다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이름을 찍은 다음에 이렇게 하면 제가 원하는 모양에 따라 글씨가 커지죠. 작아졌다가 커지죠. 그러면 여러분이 아까 명찰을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거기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만 여러분이 마우스를 움직이면 가능할 거예요. 그 다음에 크기가 맞으면 이름표 안에 넣어주시면 돼요. 자, 다 한 친구들은 요거를 잠깐 보실까요? 그러면 아까 우리가 오른쪽에 보면 제가 지금 돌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 보세요. 글씨가 맨 아래에 있는 거로 보이죠?
어,
이해 가세요? 우리는 글씨를 2차원으로 썼기 때문에 아직은 글씨는 평면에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우리가 글씨를 3차원으로 올려야 되죠.
쌓아 올려야
자, 이제 그 과정을 한번 해볼게요. 다시 우리가 했던 곳으로 가서, 자, 이름만 표시하면 노란색으로 표시가 될 거예요. 이름만 하게 해야 돼요. 마우스를 누른 상태에서 전체적으로 선택을 하면 우리가 좀 전에 했던 이름만 이런 식으로 올라갈 겁니다. 노란색으로 바뀌죠? 이름표 틀은 노란색으로 바꾸면 안 돼요, 여러분. 이름만. 한 개 한 개 글씨를 찍지 마시고, 여러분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마우스를 한번 여기 근처에 가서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드래그를 하시면 범위로 하면 이름만 클릭이 돼요. 자, 됐죠? 자, 이제 우리가 각자의 이름을 위로 올려볼게요. 어떻게 올리냐면, 자, 여기 다시, 자, 우리가 아까 처음에 이름표 처음 할 때 모형으로 다시 가볼게요. 노란색으로 된 상태에서 우리 아까 처음에 이름표 만들 때 요거 누른 적 있죠? 요걸 한번 살짝 눌러주시면, 자, 아래에서 보면 extrude라는 용어가 나올 거예요. 이게 뭐냐면 위로 끌어올리다는 의미거든요. 자, 여기 있는 거예요. 여기서 누르시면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를 눌러주시고, 자, 여러분 보세요. 이름이 우리가 높이를 얼마만큼 올리냐에 따라 틀려지잖아요.
근데 아까 우리가 높이를 아까 5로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가 지금 커서 반짝이는 곳에다가 7 정도로 해주시면 이름표의 높이가 지정이 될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엔터를 꼭 쳐주셔야지 여러분 바뀝니다. 숫자는 여러분 높이를 7로 해줘야지 아까 우리가 만든 틀보다 약간 높게 나오는 거. 자, 그러면 여러분 지금 보는 것처럼 이름이 위로 올라온 걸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2차원에서 어떻게 된 거예요? 3차원으로 이름이 만들어진 거죠? 거의 다 끝나가요. 여기서 우리가 마지막에 해야 될 거는 뭐냐면, 자, 전체를 다 선택을 해주세요. 아까처럼 이름과 표를 할 수 있게 마우스를 근처에다 놓고 전체적으로 드래그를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노란색으로 다 바뀔 거예요. 됐나요? 됐죠? 그 상태에서 여기 여러분 여기 쌍둥이처럼 보이는 거 있잖아요. 방울 같은 거. 요거를 해주시면 내가 내 이름과 이름표 큰 틀을 같이 묶어주는 거예요. 자, 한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지금 우리는 어떻게 돼요? 이름표하고 내 이름이 같이 붙어 있게 되는 거예요. 7이라고 하는 거는 이름표가 위로 올라올 수 있는 높이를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알겠죠? 내가 만약에 이름을 더 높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 숫자를 바꿔도 되는데, 여러분이 실제적으로 출력할 시간에 따라서 제가 일부러 7이라는 숫자를 해놓은 겁니다. 알겠죠?
네.
우리가 지금까지 한 거는 도면 그리기까지 한 거예요. 자, 우리가 도면을 그렸으면 그 다음 단계는 뭐였죠? 예, STL 파일로 변환을 해야 되잖아요. 자, 이제 우리가 각자의 이름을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가서 파일에 가서 Save As라고 보이시나요? Save As를 클릭을 하시면 여기다가 여러분 잘 보세요. 여기만 또 보시고 하세요. 내가 만약에 강원대학교라고 이름을 쓰겠습니다. 이름 강원대학교로 쓰고, 자, 여기서 쭉 누르면 맨 끝으로 가시면 뭐가 있냐면 STL 파일을 찾으시면 돼요, 여러분. STL, 그쵸? 예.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 우리가 지금 그린 도면이 STL 파일로 바뀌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 다 OK, OK 눌러주시면 우리는 지금 STL 파일로 변환을 하는 겁니다. 알겠죠? 거기까지 한번 따라해 볼까요?
네.
가장 중요한 게 한 가지 남아있는 게, 여러분 집에 있으면 친구 집에 있는 프린터하고 내 집에 있는 프린터가 서로 틀릴 수가 있죠.
네.
그래서 3D 프린터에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갖고 있는 프린터의 기종에 따라서 내가 3D 프린터를 출력할 수 있게끔 변환해 주는 게 필요해요. 좀 전에 우리가 STL 파일 변환하듯이 거의 동일한 방법이니까 자, 한번 따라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일단 여러분 요 창은 닫아주시고, 바탕화면에 보면 요 마크가 있을 거예요. Z 스위치라는 요 아이콘을 클릭해 주세요. 지금 시작하세요를 클릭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 프린터 중에서 보게 되면 저희가 하고자 하는 프린터는 요거예요. 졸텍스 M200 모델이라는 프린터를 쓸 거기 때문에, 자, 제가 여러분 프린터 이름을 알려주는 거예요. 자, 저처럼 마우스 스크롤을 잘 활용하고 오른쪽 왼쪽 마우스를 하게 되면 여러분이 만들 이름표에 대한 모습을 미리 보기 할 수 있는 겁니다. 다 각자 이름이 보이나요? 이름표 틀에 올라온 이름이 보이죠?
네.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인쇄 설정으로 한번 가볼게요. 오른쪽 하단에 있는 인쇄 설정. 자, 고급에 가셔가지고 여러분이 해야 될 게 뭐냐면 여기 레이어 두께가 있습니다. 여러분 레이어 두께. 여기를 선택을 해서 0.19라고 해야 돼요. 이건 어떤 의미냐면 여러분이 제가 요거 설명드릴게요. 아까 뭐라고 3D 프린터는 한층 한층 올리는 건데 나는 0.19라는 높이로 적층을 하겠다, 쌓아 올리겠다는 의미예요. 이해 가시죠, 여러분?
네.
자, 0.19를 해주시고 요거 보게 되면 그 바로 아래 보게 되면 우리가 밀도라고 표시가 되어 있어요. 요거를 우리가 20 정도를 좀 잡아 주겠습니다. 자, 미리 보기를 하면 미리 보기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출력될 이름표의 모습이 대략적으로 보일 겁니다.
교수님, 색깔은 못 바꾸나요?
예? 아, 여기 있는 색깔은 우리가 중요한 거 아니에요. 왜냐면 필라멘트 쉽게 해서 잉크 색깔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색깔은 중요하지 않고요. 여러분 저희 프린터 같은 제가 설명드릴 텐데 여러분이 쓸 잉크, 즉 필라멘트라는 원료를 선택을 하면 색깔이 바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의 색깔은 큰 의미는 없습니다. 알겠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여러분. 파일 보내기로 해볼게요. 파일 보내기에서 우리가 파일 내보내기로 하시면 여러분이 제가 지금 컴퓨터에 미리 SD 카드라는 곳에다가 미리 저장할 수 있게 해놨어요. 그럼 거기다 여러분이 파일 내보내기를 하시면 컴퓨터에서 여러분이 SD 파일을 찾으시면 돼요. 자, 본인들이 각각 저장한 파일을 갖고 이쪽으로 한번 나와 볼까요? 예, 이제 여러분이 준비한 도면을 가지고 정말 출력을 해볼 텐데요. 여기서 한 가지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면 3D 프린터를 사용할 때는 안전교육을 꼭 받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기도 붙여놨는데 보게 되면 손 끼임주의. 왜냐면 모터라는 곳이 있어가지고 손을 잘못하면 손을 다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가 마스크 착용. 환경 호르몬에 안 좋은 물질이 다소는 나올 수 있어요. 물론 강원대학교에 있는 모든 프린터는 이렇게 필터가 들어갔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유해 물질이 흡입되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안전을 위해서는 항상 안전장치를 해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 화상주의. 알겠죠? 왜냐하면 여기 뒤에 설명을 드릴 텐데 프린터는 뜨거운 플라스틱이 녹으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잘못해서 손을 대면 화상을 크게 입을 수 있어요. 알겠죠? 그걸 꼭 유념해 주시고, 또 한 가지가 3D 프린터를 여러분이 볼 때 너무 가까이서 보지 않는 게 좋습니다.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봐야지 여러분 건강에 해롭지가 않기 때문에. 알겠죠?
자, 이제 여러분이 만든 도면에 대해서 이제 실제적으로 프린터를 출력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학생 여기 와서 제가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 자, 여러분이 SD카드라는 요 메모리를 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 살짝. 이 뒷면이 여기 메모리 인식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앞쪽으로 해서 여기 소켓에다가 넣어주시고 끝까지 밀어 넣어주시면 딸깍 소리 날 때까지, 예, 됐어요. 내가 도면 출력할 준비를 시킨 거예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버튼이 있잖아요. 여러분 한번 눌러볼까요? 한번 살짝 누르면, 예, 꼭 눌러봐요. 프린터에다 전원을 준 거죠. 그렇죠? 그러면 불도 들어오고 컴퓨터, 이 프린터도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첫 번째 맨 위에 보면 모델이라고 써 있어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각각의 이름을 썼잖아요. 그 모델을 찾아야 되니까 한 번 더 눌러볼까요? 예. 한 번 더 모델 누르면, 자, 본인의 이름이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아까 이게, 예, 모델, 요거를 다시 한번 눌러줄까요? 모델 누르면, 자, 이름이 어떻게 돼요? 영어로 볼까요? 뒤에 내려보면 뭐라 돼 있을까요?
하람 0307.
하람 0307, 아, 요거네요. 예. 요거를 지금 파일명이 보이죠? 이거를 갖다가 프린터에다 인식을 시켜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눌러볼까요? 예. 자, 이제 컴퓨터하고 프린터하고 연결이 된 거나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원하는 파일을 출력할 준비가 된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여기서 우리가 프린터를 눌러주면 되겠죠? 예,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점점점 뜨거워지면서 프린터가 준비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좀 뒤로 물러날까요? 그러면 뒤에서부터 필라멘트라는 것이 녹으면서 점점점 쌓일 거예요. 자, 이제 이게 점점점 퍼센테이지가 100이 되면 프린터 출력이 될 거예요. 예, 자, 이제 여러분 다 출력물을 모두 이제 받게 되었죠? 예. 아마 보게 되면 이름표 밑에 약간 다른 그물 모양처럼 되어 있을 거예요. 그게 뭐냐면 3D 프린터에서는 우리가 서포터 물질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출력물이 잘 될 수 있게 아래다가 살짝 만들어주는 하나의 지지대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거를 이제 손으로 탁탁 치면 그거는 쉽게 분리가 될 거예요. 한번 지금 해보셔도 될 거예요. 이름 빼고 여러분이 만들었던 거 빼고, 그러니까 부러뜨리는 식으로 누르면 분리가 잘 될 겁니다. 그러면 깨끗한 면만 남게 되는 거죠. 되죠? 예, 잘 떨어지죠? 그래서 본인들 이름이 원하는 만큼 나온 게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그쵸?
자, 여러분의 1인표를 제가 작게 한 거는 우리가 이제 어떤 한정된 시간이다 보니까 좀 작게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제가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3D 프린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가 원하는 어떤 물건이든 쉽게 만들 수 있지만 내가 그냥 장난삼아 만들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환경오염 물질을 우리가 만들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만든 서포터 물질 같은 건 버릴 때는 분리수거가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마치 플라스틱이라 생각해서 분리수거가 될 거라 생각을 하지만 이거는 그냥 우리가 분리수거가 안 되는 종량제 봉투에 버려야 되는 산업 폐기물로 구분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3D 프린터 출력을 할 때 아, 이거 내 게 아니다라고 해서 편한 마음으로 그냥 만드는 게 아니고 정말 필요한 거를 생각을 잘 하고 설계를 잘 해서 환경오염 물질이나 아니면 어떤 생활 쓰레기를 최소로 하고 여러분이 환경까지도 고려를 해야지만 훌륭한 출력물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반가웠고 집에 잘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요.
댓글과 알람도 부탁해.
요.